안녕하세요. 닥터 박민수입니다. 오늘은 해독의 삼 대장, 장, 간, 신 살리는 필살기 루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독소가 몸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오염시대 우리를 지켜주는 해독의 삼 대장, 바로 장, 간, 신입니다. 첫 번째, 장, 독소의 일 차 관문이죠. 장 해독 필살기는 발효식품 더하기 식이섬유, 김치, 요거트, 채소 잡곡으로 장벽을 지켜야 간과 신장이 편안합니다. 두 번째, 간, 해독의 본부. 간의 무기는 황함유 채소입니다. 마늘, 양파, 브로콜리가 글루타치온 생성을 도와 독소를 중화합니다. 세 번째, 신장, 체중 배출구. 신장의 필살기는 물. 체중 곱하기 삼십 씨씨만큼 마셔야 요산 중금속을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아침에는 물, 비타민씨, 유산균으로 시작. 점심은 채소와 산책. 저녁은 소식하고 숙면 준비. 이렇게만 해도 해독 파워가 달라집니다. 해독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장간신을 지키는 작은 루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닥터 박민수였습니다.